그런데 창세기 1장 1절에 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 뒤를 읽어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쭉 그 뒤에 가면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한다. 우리라는 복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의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말합니다. 그죠? 우리라는 복수가 26절에 갑니다. 1장 26절에 보세요. 1장 26절에 보면 거기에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26절에 <clears throat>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때의 우리라는 단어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천하 만물을 창조하실 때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함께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주어는 우리라는 복수인데 동사는 단수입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은 우리 인간적인 머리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예, 분명히 성부, 성자, 성령 각각 인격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신데 이 성부, 성자, 성령이 단수이신 한 하나님이시다. 이게 바로 삼위일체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우주 가운데 세 분의 인격이 각각 독립되어 있는데 그분이 합하면 단수인 한 인격체로 나타나는 존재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에 함께 하셨고 그 만물을 지금도 운행하실 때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함께 존재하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하나님은 눈으로 안 보이는 영으로 계시는 존재인데 그 하나님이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보이도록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야, 놀랍죠, 그죠? 동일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은 죄가 없는 분이다라고 히브리 4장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